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posco홀딩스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posco홀딩스는 원래 공기업이었는데 이걸 국민주 형태로 해서 이 민간 기업으로 전환을 했죠. 근데 역시나 여전히 반민, 반관 이런 형태로 운영되고 있고, 이 posco홀딩스의 최대주주, 즉 국민연금이 최대주주로, 단일 최대주주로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posco홀딩스 회장을 선거할 때는 좀 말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편입니다. 지난번 이명박 때는 그 영포회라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 지인들이죠. 측근들. 그 영포회가 이 posco홀딩스를 해외 자원개발에 동원해서 아주 아작을 내버렸죠. 그때 이제 워런 버핏도 개인적으로 여기에 한 1조 원 정도 투자했다가 그 1조를 거의 한 4조 원 정도로 불렸다가도 겨우 2조밖에 벌지 못하고 돈을 다 뺐죠. 그랬던 회사입니다. 그렇게 이 posco홀딩스는 굉장히 좋은 회사죠. 근데 이게 얼마 전에 그 포스코라는 사업회사하고 posco홀딩스라는 지주회사로 이 분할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posco홀딩스 밑에 각 사업 자회사들을 두고 확실하게 경영 책임을 지도록 이제 만들었죠. 그래서 반민 반관의 구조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예전처럼 이 posco홀딩스의 회장 선거에 정부가 함부로 감나라 배나라 했다가는 잘못했다가는 이제 소송을 당할 수도 있고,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회장이 자주 바뀌거나 그렇게 해서 손해를 본다면 집단 소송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posco홀딩스의 그 사업 구조를 보면 여전히 철강 부분이 전체 매출의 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전히 포스코가 철강회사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 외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회사, 즉 이제 무역하는 회사가 있죠. 옛날에 주대우를 인수를 해서 이 무역 부분이 굉장히 두 번째로 큰 사업 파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포스코가 생산한 철강을 수출하는 업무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나중에 뒤에서 좀 설명을 하겠지만 이 지주회사 밑에 각 사업부별로 이 계열사들을 따로따로 분할해서 놔뒀기 때문에 개별적으로는 그 향후에 그 미래 에너지원이라고는 2차전지나 이런 쪽에 대해서 소재 쪽엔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작년 실적을 보게 되면 매출액이 84조짜리입니다. 굉장히 크죠. 영업이익도 한 4조 8천억 좀 나왔고요. 당기순이익은 3조 5천억이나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 지금같이 코로나 팬데믹의 그런 위기 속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는 그런 알짜배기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회사를 그 이명박 정부 때 영포회가 아주 아작을 내버렸고, 그때 사내 유보금을 거의 다 그냥 해외 자원개발로 빼먹었죠. 그때 포스코 부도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포스코는 살아남았죠. 그렇게 이제 그 부정부패한 권력이 해먹다 해먹다 해먹어도 그래도 살아남는 게 이 포스코라는 회사입니다. 그만큼 알짜배기로 진짜 좋은 회사죠. 근데 이 회사가 요번에 그 일본에 대해서 이제 배상금을 주는 것에 대해서 이제 포스코가 일부 한 40억인가요? 그 손해배상금을 주는데 민간 기업으로 참여를 해서 돈을 냈죠. 이게 뭐 그 과거에 여러 가지 뭐 스토리가 부라부라 있지만 그런 부분은 이미 정부에 대해서 배당금을 충분히 줘왔기 때문에 이거를 개별 민간 기업에 이런 책임을 지게 하는 건 분명히 잘못된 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다음 정권에 들어서는 정권이 바뀌든 안 바뀌든 아마 투자자들은 이 부분에 특히 포스코홀딩스의 주주라면 이 부분을 이슈화시켜서 소송도 걸 수 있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그 손해배상 그 소송에 대한 배상금을 지급하는 여기에 돈을 출원한 이 이사회 일원들은 아마 그 40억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주요 주주들은 국민연금공단이 가장 큰 단일 최대주주고, 그 외 외국인 투자자 중에 블랙록 이게 또 한 4.9% 거의 5% 가까이 갖고 있죠. 근데 니폰 스틸 이쪽이 또 3.3% 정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싱가포르 정부가 government가 좀 한 3.3%, 삼성그룹도 한 1.5% 정도 갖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제 다양하게 이제 분산이 돼 있고 이런 기관 투자를 다 합쳐서 좀 안정적인 그 지분을 갖고 가고, 소액 주주들은 67% 정도를 차지하는 걸로 지난 그 사업 보고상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포스코는 지주회사를 출범시키면서 개별 기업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사업 영역을 나눠줬어요. 근데 특히 이 포스코 철강 쪽이나 이런 철강 기존의 이제 주력 사업은 포스코가 그대로 가져가고, 그 외에 포스코 에너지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합병을 시키면서 이 해외 에너지 개발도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과 또 이런 그 2차전지 쪽 관련된 소재 쪽 개발하는 쪽을 키우고 있죠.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이 IRA법에 대한 후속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후속 입법의 가장 큰 수혜를 이 포스코홀딩스가 볼 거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2차전지 소재 쪽 기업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여기서 폐배터리 재활용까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2차전지 소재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고 가장 수익이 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철광석 가격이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포스코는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전체 매출액의 50% 이상이 이 철광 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철광석 가격에 따라서 실적이 들쑥날쑥합니다. 그래서 이 철광석 가격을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철광석 가격이 오르면 이 오를 때 철강 가격을 같이 올려줄 수 있으면 포스코는 수익이 납니다. 근데 철광석 가격이 오르는데 이 철강 가격을 올리지 못하면 이 포스코의 실적은 줄어듭니다. 이거는 아예 그냥 수학 공식이에요. 왜냐면 포스코의 이 2차전지 소재 쪽은 아직까지 안정적인 수익을 내진 못하고 개발하고 투자하고 있는 단계의 사업이기 때문에 철강 쪽에서 나는 수익을 갖고 이 2차전지 쪽 소재 쪽 사업을 밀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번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전기차 보조금 요건이 더 구체화되고 또 새로 없던 것들이 또 추가 입법이 돼가지고 나옵니다. 그럼 그에 따라서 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건 역시나 이 posco홀딩스가 될 거라고 그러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posco홀딩스가 이 소재 쪽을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고 개별 기업별로 자회사별로 이걸 특화시켜 놨기 때문에 각 개별 부분마다 강점을 갖고 이 사업을 키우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포스코홀딩스가 가장 2차전지 이 산업의 소재 쪽 분야에서는 그 인플레이션 IRA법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도 있을 거다라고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주가도 매수사가 막 몰려드는 거죠. 그리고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포스코홀딩스의 적정 주가는 63만 원 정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게 25만 원 근처까지도 작년 하반기 때 흘러내렸죠. 이거는 이제 기준금리 인상과 철광석 가격의 또 계속되는 급등락 이런 부분 때문에 수익성이 들쑥날쑥해서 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작년 9월 30일 날 21만 1,000원이라는 주가를 찍고 나서 그 이후로는 계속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철광석 가격이나 인플레이션이 좀 안정화되고 원달러 환율도 안정이 되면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수익이 아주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순이익 쪽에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이런 부분이 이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결국은 이 실적대로 주가가 갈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결국은 이 주가는 실적에 선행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실적에 후행하는 경우에는 결국은 그 실적대로 주가가 그 방향으로, 그러니까 실적의 방향으로 간다는 건 항상 어느 종목이나 반드시 보여주고 있는 거의 수학 공식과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따질 때 그 기업 가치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면 저평가 구간에 들어갔다고 보는 게 맞으시고, 안 그러면 특별한 악재가 없는 한 결국은 그 실적을 반영하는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는 게 그 타당한 이제 투자 판단이 되겠죠. 자, 포스코홀딩스는 다만 지금 현재 그 윤석열 정부를 차지하고 있는 윤핵관이라는 권력 실세들이 과거에 친이계라고 해가지고 이 포스코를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이용했던 사람들이라 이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이 포스코홀딩스를 예전엔 그 포스코 직원들은 약탈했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나선다면 모르겠지만, 근데 그 전에 포스코홀딩스라는 지주회사 체제를 만들어놔서 확실하게 경영 책임에 대해서 이 선을 보호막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그런 그 약탈하는 짓은, 약탈적인 그런 부정부패한 놈들의 그런 짓은 반복되진 어려울 겁니다. 반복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반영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전과 다른 포스코홀딩스라는 지주회사가 만들어지면서 포스코는 예전과 다르게 그 외부에서 함부로 이 경영권을 갖고 흔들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지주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 제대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